안전 둘플러입니다. 공구를 다루는 모든 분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은 툴벨트, 툴포켓, 툴베스트 전세계적으로 정말 유명한 두 가지 브랜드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브랜드는 다이아몬드 툴백, 아틀라스 46입니다. 그 두 브랜드가 최근에 에이스 하드웨어에서 정식 수입을 했다는 정말 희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제품을 보기 전에 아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에이스하드웨어 도대체 어떤 곳인가?
에이스 하드웨어는 유진 홈센터가 라이센스한 미국 건자재 전문 매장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나라 건자재 넘버원 유진에서 운영하는 곳이에요. 철근, 레미콘, 인테리어 자재, 안전용품까지 한 번에 조달받을 수 있는 전문 프로들의 매장이죠. 오는 사람도 프로, 파는 사람도 프로, 만드는 사람도 프로. <laughs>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려. 오케이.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방수제도 봐라. 자, 이 밀워키도 있긴 한데 일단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야, 마대자루도 있네. <laughs> 다 패스 패스 패스. 자, 보십시오. 이게 원래 직수로만 살 수 있었던 그 브랜드 아틀라스 46이고요. 예, 아시죠? 주문하면은 6개월에서 1년 걸린다는 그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툴백. 와우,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다이아몬드 툴백입니다. 일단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좀 연세 있는 삼촌분들보다는 좀 젊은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브랜드를 좀 알아보니까 1993년도에 그분이 다치셨대요. <laughs> 어떻게 다친지 모르겠어. 그 뒤로 나일론을 활용한 툴벨트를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세월이 지나서 한 기업에 매각을 했다고 하지만 지금 보십시오. 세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정말 유명한 브랜드로 성장을 했고요. 한번 그 제품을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매장을 처음 들어오게 되면요, 보시면 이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게 다이아몬드 툴백 신형 로고거든요. 그리고 아틀라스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제품을 구입하면 뭐 몇 개씩 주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보시면 프로가 설계한 프로 다이아몬드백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프로페셔널 용이 맞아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뭔가 싶으실 건데 제가 좀 이따가 베스트 입을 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이렇게 돼 있으면 십자 밑에 넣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석 패치가 있어서 이렇게 활용도 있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줄자 홀스터인데 이것도 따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보시면 딱 손바닥만한 게 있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화신가위 그런 수공구를 넣는 건데, 이거 가까이 보시면 오돌오돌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날카로운 것에 대해 내구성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브랜드는 이런 게 없지만 다이아는 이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클립형 자석 패치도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보통 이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아기자기한 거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보세요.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거랑 조금 감성이 다르죠. 예, 이런 거 매니아 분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게 뭐냐면 다이아에서 최신형으로 나온 템포 벨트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다이아몬드 툴백의 기술력 최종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것도 좀 이따 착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넓고 점점 좁아지죠. 사이즈 팁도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S반도. <laughs> 이제 이렇게 고급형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냥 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문양 보이시죠? 홀로그램 같이 이런 걸로 디테일을 많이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유명한 701 베스트입니다. 예, 스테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거 세팅을 좀 해놨거든요. 이것도 좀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앞치마예요. 앞치마. 허리 둘러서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 툴백이 이런 바구니 같은 걸 많이 선보였어요. 예, 후면을 보시게 되면 클립 있죠. 그래서 툴벨트라든지 툴베스트에 걸어서 사용할 수가 있다. 제가 국내에서 봤을 때는 목수님들이 본도 많이 넣더라고요. 예, 근데 뭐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본 겁니다. 되게 아담하게 생겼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알기로는 가격대가 조금 무시무시해요. 한 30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열게 되면 일단 여기 부분이 보시면 약간 방수 같은 느낌. 예. 이 안을 보시게 되면 이 노란 색깔 보이시죠? 예, 여기다 수공구를 꼽는 거고요. 만져보니까 짱짱합니다. 근데 여기 테두리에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뭐 줄자 같은 거 걸 수도 있고 무언가 넣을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얘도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예, 과하게 튼튼하네. 근데 크기가 딱 제가 봤을 때는 30cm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후면을 보시게 되면 우리 이제 701 베스트라든지 아니면 툴벨트에 들어가는 소재로 돼 있어요. 거의 남성용 클러치백인데요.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이게 어깨 멜 수, 어이씨, 매기에는 조금 뭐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는 것 같고, 사이드에도 웨이빙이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반대쪽 보면 요게 이제 유럽에서 많이 사용하는 소재이긴 한데 보세요. 구멍이 빵빵 뚫려 있죠.
여기 중간에도 걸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이거 유럽에서 자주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툴벨트를 더 자세히 보게 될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좀 헤비하죠. 이게 목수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툴벨트 보실 때 종류가 워낙 다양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툴 포켓에 이름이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거나 카운터에 여쭤보면은 좀 소통하기가 편해요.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이거 누가 착용하냐. 근데 착용한 사람 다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다이아가 특이한 게 여기 보시죠. 원래 우리 망치는 망치고리에 걸잖아요. 근데 얘는 넣는 타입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요. 국내에 맞는 사이즈라고 하면 여기서부터입니다. 예. 크기가 좀 작죠. 예. 요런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드릴 홀스터, 좌측용 우측용이 따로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이제 해머 딱 거는 걸 거예요. 여기다가 망치. 우리나라는 약간 스틸 재질을 많이 하는데 다이아는 이렇게 만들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전공들이 사용하는 게 아닌가. 예, 왜냐면 이게 드라이버가 딱 들어가기가 딱 편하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다이아가 이제 딴 브랜드랑 다르게 이쪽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굉장히 탄탄하게 돼 있거든요. 지금 보면 손톱도 안 들어가는데 여기다 이제 비트 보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뻑뻑할 겁니다. 쓰다 보면 좀 늘어나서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요거 가격대는 있는데 요게 뭐냐면 줄자 파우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클립형이죠. 그래서 이게 베스트에 딱 걸어놓고 사용하기 편하거든요. 보통 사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줄자는 원래 걸어야 되는데 얘는 넣는 타입인데 이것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마조라는 제품, 이거 원래 이렇게 작게 나왔으니까 국내에서 인기 많은 제품이고요. 요 제품이 참 신기한 제품이에요. 요게 <laughs> 이거 전공용으로 제가 알고 있긴 한데 요거는 솔직히 말해서 한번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핸드폰 파우치거든요. 딱 보셔도 엄청 튼튼하게 보이죠. 예, 요거 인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개봉을 해봐도 굉장히 탄탄하게 돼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기도 걸 수가 있네요. 이렇게 열어놓으면 공간이 있습니다. 줄자 무조건 걸리겠죠. 요 파우치는 이제 flex라고 하는 건데 이거 진짜 많이 팔렸을 거예요. 예. 이것도 전공 파우치로 알고 있는데 국내랑은 조금 맞나 싶기도 하긴 하지만 적당히 넣을 수 있고 적당히 수공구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의 특징이 좌측이랑 우측이 있는데 이쪽 부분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네, 여기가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반대쪽, 이쪽도요. 왜냐면 이걸 좌측에도 우측에 딱 장착하셨을 때 줄자랑 드릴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여기가 엄청 딱딱합니다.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인기가 꽤 많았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slingshot이라는 건데 후면을 보시게 되면 클립 두 개 달려 있죠. 그래서 이제 베스트 뒤에다가 많이 사용하시는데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피스 같은 거 넣기 딱 좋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진다. 가볍고 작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 나왔을 때 품절될 정도로 많이들 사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딱 있네요. Slingshot 꼭 기억하세요. 이거 꽤 도움 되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다용도 파우치인데 느낌 오시나요? 딱 느낌 안 와요? 여기에 뭐가 들어갔으면 좋겠냐. 한 뼘보다 좀 모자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수평자 딱 들어가면 딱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줄자 딱 걸리고, 그리고 드릴도 딱 걸리고요. 뒤에 돌려보시면 클립형이라서 어디든 걸 수 있다. 이 템포 벨트 같은 경우는 지금 설명하려면 끝도 없긴 한데, 이 후면 보이시죠? 이 후면 부분을 굉장히 강조한 벨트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XX 사이즈거든요. 제가 지금 허리가 한 30일 나올 거예요. 한번 착용해 볼게요. 그래서 이제 32 정도 되시는 분들도 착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겨울에는 옷을 두껍게 입잖아요. 그럼 사이즈가 어느 정도는 더 커져야 되기 때문에 그까지 감안하시면 되는데, 이 툴 벨트를 어떻게 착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 벨트 보이시죠? 흘러내리게 착용하지 않나요? S반도 하고. 근데 다이아몬드 툴백은 골반 위로 올립니다. 네, 골반 위로 올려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잡아요. 그 이유는 뭐 S반도 하시는 분도 있을 수는 있지만 보통은 벨트만 착용합니다. 그러니까 골반 위에 올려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딱 잡아서 골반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그래야지 최고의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좀 무거운 걸 달아도 최대한 많이 쪼았기 때문에 흘러내리지 않거든요. 근데 만약 골반에 걸쳤다, 그러면 어떤 벨트든 다 흘러내려요. 그러면 불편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S반도 한다? 그러면 헐렁헐렁하게 보통 다니시는데, 그러면 착용감이 좋지 못하다는 거죠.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템포 벨트 후면을 열게 되면요, 이 두 곳이 보이시나요? 이것도 이제 찍찍이로 엄청 강하게 됐는데, 이걸 가지고 뒤로 빼고 앞으로 가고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런 게 있어요. 패드가. 답답하다, 하드하다 그런 분들은 아예 빼거나 한 개 정도 넣거나 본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허리를 잡아주긴 하나 좀 이 부분에서도 또 이질감을 느끼는 부분도 있으니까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매장에 완전 DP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딱 보셔도 <laughs> 많이 무거워 보이죠? 솔직히 많이 무겁습니다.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 제품을 최대한 올리고, 예, 제가 골반에 딱 걸었어요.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들었을 때랑 착용했을 때랑 좀 느낌은 다르긴 합니다. 이게 들었을 때는 무거워요. 근데 여기다 딱 지탱시키면 그 정도 느낌은 안 나요.
저는 이제 목수가 아니라서 이런 망치 쓸 일이 없는데 보십시오. 이렇게 넣더라고요. 보니까 다 새 거네. <laughs> 골반 위로 최대한 당겨서 딱 착용하시면 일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헐렁하게 한다 그러면 완전 무거워서 일 못합니다. 일단은 벨트는 벨트인데 지금 이제 가을에 접어들었잖아요. 701 베스트 스테디셀러 정말 유명한 제품 착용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701 베스트를 가지고 왔고요. 제가 나름대로 여기 있는 제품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리뷰할 건 아니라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제품은요, 일단 가볍고 전체가 메쉬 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아무리 겨울이든 가을이든 땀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무게로 통풍성을 좀 강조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조끼가 짧고 타이트하게 입어줘야 돼요. 그 이유는 무게는 어깨에 쏠리는 건 맞지만 최대한 몸에 붙여서 그 무게를 좀 분산시킨다. 보통 이제 입을 때 이렇게 입는 것보다 지금보다 더 타이트하게 되면 이렇게 못 입어요. 약간 숙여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제일 핵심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툴 포켓이 달리는 부분인데 지금은 정말 가벼운 걸 달아놨지만 좀 헤비하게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딱 걸었을 때 이게 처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이아몬드 툴백은 여기가 지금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처지는 걸 잡아주고 특히 뒷부분에서 밴딩을 한 번 더 당깁니다. 그래서 처지는 걸 계속 펴주는 거죠. 그래서 처짐 없이 원래 상태의 컨디션을 유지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거 새 거라서 좀 많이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타이트하게 빡빡하게 넣을 수 없으니까 그냥 단순 참고용으로 보세요. 지금 가슴 부분 보시면 여기 마그네틱 보이시죠? 그래서 비트라든지 아니면 피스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 보시면 우리 마커도 여기다가 딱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십자 비트 같은 걸 꼽아야 돼요. 이제 꼽으면 얘가 좀 <laughs> 데미지가 가기 때문에 단순하게 앞에 두 개 꼽을 곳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화신가위가 날카롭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기에 딱 꼽으시면 정말 데미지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 두 개 옆에 딱 꼽으면 탁탁 느낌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 줄자, 저도 처음에 이 줄자라는 걸 여기 넣는다? 바구니처럼? 이게 되겠어 싶은데 쓰다 보면 이게 더 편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 안 보고도 알 수 있거든요. flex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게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드릴도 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보통 줄자는 이렇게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번씩 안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봐줘야 돼요. 그렇지만 여기는 그냥 텅. 대신 뛰거나 고도 작업할 때는 이게 좀 불리한 점이 있으나 일상적으로 그냥 지상에서 일을 한다 그럴 때 이게 더 편해요.
그리고 여기에 총 3가지 포켓이 있는데 보세요. 이런 거 stripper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펜치도 들어갑니다. 이거 뭐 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런 드라이버도 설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덜렁덜렁거리죠. 이런 데는 이제 피스 같은 거 딱 담으시면 편해요. 왜냐면 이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면서 피스를 잡을 수도 있고 놓을 수도 있고 이게 더 수월하죠. 근데 고정이면 조금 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손가락을. 근데 이건 들리니까. 이쪽 부분도 소모품을 넣는 게 아니라 이게 수공구 넣는 경우거든요. 근데 제가 이 바구니를 하나 넣습니다. 제가 예전에 일을 할 때 이 바구니가 굉장히 좋았던 게, 피스를 가지고 무슨 작업하실 때 유독하게 두세 가지를 좀 나눠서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데 놓으면 다 섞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추가적으로 이거 달아주면 바로 빼서 사용하고, 소모품 같은 거 넣기도 편해요. 그리고 얘가 당겨서 이렇게, 그러니까 고소 작업하실 때 좀 불안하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아예 입구를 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바닥에서 작업할 때도 있잖아요. 그 포지션을 보여드리자면 정면, 아무래도 이제 베스트가 짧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포켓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걸리진 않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드릴도 안 걸리죠. 예, 바로 이런 식으로 대응할 수 있고요. 여기가 지금 영상에는 안 보이겠지만 총 2칸 정도로 밴딩이 돼 있거든요. 어디 걸려도 걸리니까 좀 수월하실 거예요. 그 다음 바로 빼서 작업 가능하고요. 자, 바구니 포지션 보세요. 딱 서 있죠. 반듯하게 서 있죠. 그래서 바로 피스 같은 거 빼서 물려서, 이게 정말 수월합니다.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다이아몬드 툴백 쓰시는 분들은 필수로 구입해야 될 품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이건 진짜입니다. 근데 이게 처음 보신 분들은 굳이 왜 이런 베스트를 입어야 되냐, 그냥 툴벨트나 S반도 하면 되지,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무게도 무게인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베스트를 입게 되면 이 가슴 부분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특히 뭐 사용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마그네틱을 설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석 설치할 수 있는 건데, 이 부분이 이제 자석에 따라서 다이아 제품이 아니더라도 원하는 자석을 붙이게 되면 첫 번째로는 피스를 종류별로 붙여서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 보통 피스 포켓에서 손으로 넣었다 뺐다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더 신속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본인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수공구를 더 빠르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문가처럼 보여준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이거 보여드렸을 때도 처음에 사람들이 다 의아했어요. 근데 정말 이걸 입고 갔을 때 소비자들이 어떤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퀵 서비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생각 없이 보면 퀵 서비스일 수 있지만 장비를 세팅하게 되면 막내가 고참이 되는 겁니다. 네, 진짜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워낙에 인기 있는 제품이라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베스트를 웬만한 건 다 입어봤는데 아틀라스 46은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왜냐? 튼튼해서 좋은데 무거워, 불편했거든요. 근데 다이아몬드 툴백 702 베스트보다 혁신적인 제품입니다.